자, look forward to 뭐죠? Look forward to 뭐뭐를 고대하다. 그죠? 뭐뭐를 고대하다. 뭐뭐를 고대하다. 그 다음에 아예 적어놓으세요. 요 to는 무슨 to예요? 전치사 to. 그래서 ing 온 거죠? 자, museum 알죠? Museum. 박물관. History museum, 역사박물관. 자, 이것도 뭐 해석 적으려면 적고. 자, 에밀리아, 너 이번 토요일에 역사박물관 가는 거 기대하고 있니? 이거죠. 그죠? 에밀리아. 적지 마세요. 그죠? 이거, 이거 뜻, 이건 뜻은 모르면 적어놓고. 너 이번 토요일 날 역사박물관에 가는 거 기대하고 있어? 고대하고 있어? Absolutely 뭐죠? 절대적으로. 그렇죠? 그냥 물론이야, 물론. 그러니까 해석할 때는 물론이라고 하는데 원래 뜻은 절대적으로 이거죠. 그지? 졸라 기대하고 있어 이거죠. 그지? Absolutely. 자, 그 다음에 이 docent는 주어지는 단어예요. 거기 안내원이래, 안내원. 해설, 해설, 해설사라고 해도 돼요. 해설사. 그렇지? 자, 여기도 표시. 접속사 that. 자, 이것도 뭐, 이것만 적어놓고, 안, 안내, 해설사라고 적으세요. 해설사. 그렇죠? 그럼 뭐예요? I've heard they have really good docents there. 자, 나는 들었어. They가, 여기서 they가 뭐예요? 특별히 가리키는 게 없네요. 이 박물관을 말하는 건데 그냥 일반 사람이야. 그지? 자, 정말로 좋은 해설사를 거기에 가지고 있다는 것을 들었어. 이렇게 되는 거죠. 되죠? 그 안내해주는 사람이 있대. 해설해주는 사람. 어, museum docent, 박물관 해설사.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해석 적어볼게요. Is that like a guide? 그거 가이드 같은 거야? 이건 적어보세요. 그거 가이드 같은 거야? Be like니까 뭐뭐와 같은이죠? 그거 가이드 같은 거야. 자, 어떤 가이드예요? Exhibit가 뭐죠? Exhibit. 전시회. 원래 exhibit가 전시하다예요. 그리고 명사는 exhibition이야. 이것도 옆에 하나 적어 놓으세요. 이게 원래 전시회인데 얘가 명사로 쓰이기도 해. 그래서 exhibit이 전시회라고 쓰인 거예요. 알죠? 자, 뭐 해주는? Who explains the exhibit? 전시회를 설명해주는.
자, 그 다음에 이게 가이드 단수니까 s 붙은 거죠. 그 다음에 서화 who explains 하나로 바꾸면 뭐로 바꿀 수 있어요?
Explain.
어, ing 붙여주면 되죠. 그 다음에 내용적으로 이게 to explain으로 해도 돼요. 그죠? To explain 설명하는 이렇게 해도 되잖아. to 부정사 꾸며줘도 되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ideal이 뭐죠? ideal 이상적인, 알죠? 어, ideal 이상적인. 자, 여기서 full은 뭐로 하면 될까요? 뭐 완전한 정도로 해석해주면 돼요. 알죠? 자, 완전한 박물관 경험을 얻기 위해, 그죠? 이건 적어볼까요? 완전한 박물관 경험을 얻기 위해. 자, having someone to explain the exhibit. 자, 전시회를 설명해 줄 사람을 갖는 것은 이상적이다. 됐어요? 자, 여기 having 동명사 주어고 여기 동사 요거죠? is. 이제 오케이. 동명사 주어니까 여기 is 단수 단수 동사 온 거죠. 문법. 그 다음에 자, description은 설명이라고 하면 돼요. 아니면 설명서라고 해도 되고 여기서. 자, written description은 뭘까요? 글로 쓰여진 설명서겠죠. 그죠? Written description. 자, 여기도 해석 적어볼게요. 자, 그런데 there are written description for each exhibit. 자, 각 전시회를 위한 각 전시회에 대한 글로 쓰여진 설명서가 있지 않아? 아, 설명서가 있다. Can't you just read them? 그냥 그거 읽으면 되지 않아? 그렇죠? 그냥 그거 읽으면 되지 않아? 이거죠. 그것들 읽으면 되지 않아? 이거죠.
적었어요? 자, 요 them 가리키는 거 뭐예요? Written descriptions. 복수니까 them으로 받은 거고, 그죠? Each나 every는 무슨 취급? 단수. 그러니까 exhibit에 s 붙었어요? 안 붙었어요? 안 붙었죠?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지금 yourself 해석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죠? 그럼 얘 그냥 쓴 거야. 왜 썼어요? 강조. 그지? 여기다 강조 문법적으로 네, 해석하면은 그냥 그것들 스스로 정도로 해줄 수 있어요. 그죠? 그냥 혼자서 그냥 읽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도 표시는 요거 enough, 저번에도 말했지만 enough는 명사를 꾸며줄 때는 enough time 이렇게 될 수도 있어. 앞에서 꾸며줄 수도 있고 뒤에서 꾸며줄 수도 있어요. 근데 형용사나 부사는 무조건 뒤에서만 꾸며주는 거야. enough detailed 안 돼요. 알지? 자, 물론이지. 그러나 those aren't detailed enough to help you fully understand the exhibit. 다 적을까요? 자, 그러나 그것들은, 물론이지. 그러나 그것들은 너가 완전히 전시회를 이해하도록 너가 완전히 전시회를 이해하도록 도울 정도로 충분히 자세하지 않아. 디테일하지 않아. 자, 그러나 그것들은 너가 완전히 전시회를 이해하도록 도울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디테일하지 않아. 됐죠? 어. 자, 그 다음에 help 무슨 동사? 준사역, 의미상의 주어, 동사 원형 온 거죠. 얘는 to 올 수 있고. 자, instead of 뭐죠? 뭐뭐 대신에, 뒤에 거 대신에, 그죠? 자, 이것도 이거는 뭐 해석 안 적어도 돼요. 알면. How about 뭐뭐 하는 거 어때 이거야. 그지? How about just taking a audio tour? 어, 그러면 오디오 투어를 해보는 건 어때? 이거죠. 오디오 투어는 뭘까요? 말로 설명해 주는 거, 그지? 자, 왜냐면 글로 설명해 주는 건 디테일하지가 않대잖아. 그러니까 그냥 컴퓨터가 이 사진은 이, 이 뭐 토기는 뭐 이러면서 이렇게 설명해 주는 투어 해보는 거 어때? 이거죠. 뭐 대신에 human guided one, 인간이 안내해주는 one 대신에. 이때 one 가리키는 거 뭐예요? 투어. 그지? 앞에 나온 명사 받는 거 단수니까 one으로 받은 거야. 그죠? 어, 써놓고 투어.
자, provide 뜻 뭐죠? 제공하다. 그죠? 여기도 단어 알면은 뭐 안 적어도 돼요. 자, 오디오 투어는 provide more detail, 더 세부 사항을 제공한다. 뭐보다? Written description, 글로 쓰여진 설명보다, 설명서보다 이거잖아. 그지? 어, 그러니까 오디오 투어로 하면 안 돼. 이거잖아. 그지? 그냥 들으려면 듣지. 씨. 그지? 거기 공짜로 거기 사람 있는데, 그지? 그냥 가면 되지. 그죠? 자, 그랬더니 자, but you can't ask an audio tour question. 자, 이거는 해석 적으세요. 아니면 아니 이거만 적어도 돼. 자, 너는 오디오 투어에게 질문을 물을 수 없다죠. 그지? 모모에게 모모를. 알겠죠? 자, 얘는 근데 ask예요. 오디오 투어랑 question 바꾸면 얘는 뭐 써줘야 된다고 했죠? ask는 of. 알겠지? 여기다 of라고 적어놓고. 알겠지? 자, 이게 무슨 말인지 다시 한번 여기 써주면, 자, he gave me a car 이거야. 나에게 차를 주었다죠? 자, 이거 순서 바꾸면 얘는 to를 써줘야 돼. 그는 차를 주었다 to me 이렇게. 이해되죠? 그러니까 이런 개념을 알아야 돼. 외우는 거 여기 잘 안 나오니까 선생님이 그냥 나올 때마다 알려주는 거지만. 자, 근데 이게 만약에 made다. 나에게 차를 만들어 주었다 할 때는 이때는 for를 써줘요. 차를 만들어줬다 for me, 나에게 아니면 나를 위해 라고 해석해도 되고, 알죠? 근데 ask일 때는 나에게 차를 요청했다 부탁할 때. 근데 이 순서를 바꿀 때는 뭐 써준다? Ask the car of me, of를 써준다고, 알죠? 그래서 이게 of 써놓은 거야. 이거만 써놓으면 돼요. 오, good point. 자, with a docent, 해설, 해설자와 함께라면 you can ask them question. 자, 이게 뭐예요? 모모에게 모모를, 얘도 똑같죠? of 이렇게 적어놓고 그들에게, 요 그들은 요 해설자들이야, 그지? 근데 그냥 흐름상 them으로 받은 거야, 알죠? 해설자들에게 질문을 할 수 있겠네. 자, 여기는 해석 적고 that's why 해석 어떻게 해야 된다고 서아? 그것은 that's why랑 that's because의 차이. 우리 어제도 했잖아. 민찬이 얘기했잖아. 여기 이 자리에 없는 민찬이 얘기도 했잖아. 뭐예요? That's why 해석. 확실히 공부해야 돼. 이거 뭐예요? The reason이 있는 거죠. The reason. 알겠지? 자, 필요하면 옆에다도 적어 놓으세요. 확실히 구별 안 되면. 자, that is why 주어 동사가 있고, 뭐 that is because 주어 동사가 있죠. 여기는 that도 되고 it도 되고 뭐 this도 돼요. 알죠? 그래서 위에 건 뭐야?
그것은 주어가 동사한 이유다. 이거고 밑에는 그것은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이다. 해석이 이렇게 돼야 돼요. 알겠어요? 자, 그리고 여기 왜 이유다라고 한다고 했죠? 여기 the reason이 생략되니까 관계부사. 서아, 서아, 안 적어도 돼? 어디 지금 어디가 있는 거야? 서아야, 어디니? <laughs> 서아야, 어? <laughs> 보고만 있고. 알겠지? 알겠어? 자, 그럼 여기 해석 적을게요. 여기는 자, 그것이 박물관을 경험하는 최고의 방법이 해설사와 함께하는 것인 이유다. 이렇게. 자, 그것이 박물관을 경험하는 최고의 방법이 해설사와 함께하는 것인 이유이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얘가 꾸며주듯이 하고 주어가 좀 길죠? 문법적으로 크게 어려운 건 아니지만 이렇게 이렇게 표시해 놓으세요. 박물관을 경험하는 방법이 이거와 함께하는 것인 이유다. 이렇게 주어가 동사인 이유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that makes sense 밑에 해설 보세요. 어떻게 되세요? make sense가 뭐라고 했죠? sense가 이해하다는 뜻이 있다고 그랬어. 그지? make sense는 that makes sense 하면 그거 말이 된다, 합당하다, 타당하다 이런 뜻이에요. 밑에 해석이 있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또 그냥 가볼게. 자, let's make sure we get a docent this Saturday. 자, 우리 이번 주에 해설자를 얻는 것을 확실히 하자. 그지? 꼭 이렇게 하자. 이거죠. 자, 그 다음.